잘 봐. 한번 풀면 알아. 이거 준다는 얘기를 이 눈치채면 돼. 요거 질량 나오겠구나 하고. 밀도 주면. 요거 요렇게 해석해놔. 1ml가 몇 g이라고?
D그램.
이렇게 놓으라고. 요거야 요거. 그 다음에 요 앞에 보지 마. 이게 중요한 거잖아. 지금 몇 밀리리터를.
20.
그럼 얘 농도 모르잖아 지금.
네.
이게 누구의 숫자야?
네.
이거지. 이거 숫자 얘랑 같아야 되잖아. 자, 표준용액 몰농도 빨리 찾아가봐. 여기 있네. 0.25 쓸 거야? 4분의 1 쓸 거야?
0, 4분의
4분의 1 쓰자고. 이게 편하니까. 알았어?
A.
4분의 1 곱하기 얼마? A. 이거야. 그럼 삼각형 몇 분의 2?
1.
80분의 A. 이거야.
아, 네.
그걸 가지고 여기로 가. 야, 얘가 80분의 A다. 10짜리를 100에다 넣었어.
네.
우리가 했던 방법. 100 곱하기 80분의 A 개수 나왔지.
네.
8분의 10A. 그럼 여기도 정확하게 8분의 10A가 나와야 되잖아. 알아? 아까 개수 구할 때 그럼 8분의 1A야 얘 농도. 근데 내가 너희들한테 알려준 거. 얘가 80분의 A라면 얘보다 얘가 10배 진한 거야.
네.
그래서 8분의 A야. 10을 곱하면.
네.
그거 하라고 했잖아. 얘가 8분의 A야.
아,
이렇게 찾은 거야. 문제는 1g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질량을 물어본 거야. 얘들아, 이거를 잘 봐. 이거의 뜻이 뭔 줄 알아? 용액 몇 밀리리터 속에 1리터인데 1000ml라고 바꾸는 거야.
천,
얼마 들었다고? 8분의 A몰이 들은 거야, 이렇게.
네.
근데 얘가 아세트산이잖아.
네.
얘 화학식량 얼마로 줬어? 60으로 줬단 말이야, 분자량을. 이게 가짜잖아, 얘들아. 1몰이 몇 그램짜리야?
60g.
선생님 이거 식량과 몰 단위에서 다 이렇게 풀 거야. 공식 이용하지 않고. 얘가 8분의 A몰이면 몇 그램? 8분의 60 A그램.
A.
약분도 하지 마. 그대로 써, 그냥. 그래 나중에 피드백을 할 때 니들이 알아챌 수 있어. 그렇다면 우리는 그램을 알아야 되잖아. 그램을. 그럼 얘를 그램으로 바꿔. 1ml가 D그램이면 1000ml는 몇 그램일까?
1000g.
뭐냐 이거 1000D그램이야, 1000D그램. 자, 바꿨네. 용액 1000D그램에 적어 들어있어. 우리는 몇 그램 속에 들어있느냐 찾는 거야.
1g.
1g. 이거야, 1g. 얼마 곱하면 돼?
1000g.
1000D분의 1. 곱해봐. 얘는 필요 없다고. 우리 그램 찾는 거니까. 곱한 거야. 곱하면 60이니까 자, 8 곱하기 1000D 분의 60A. 약분 시작하면 돼. 공 하나 지워주고 2로 나누면 이렇게 되나? 그죠? 요렇게 구하면 쟤들의 값이 나오겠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죠? 이게 어떤 식이냐면 저 값에서 식초 1g 속에 들어있는 이랬는데 이 몰농도를 질량 단위로 바꾸는 것 뿐이야. 알겠냐? 몰농도를 질량 단위로 바꾼 것 뿐이니까 여기서 뭐 8분의 60Ag 자체를 1000D분의 1로 1g으로 바꾸는 거니까 1000Dg일 때 1g으로 바꾸는 거니까 1000D분의 1을 곱해주면 값이 나오겠죠? 약분하면 됩니다. 알겠죠?
네.
400D분의 3A 뭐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네.
됐습니까? 요거 바꾸는 것만 잘 보면 돼. 이거 어디서 이거 되게 많이 쓰냐? 몰농도에서 많이 쓴다. 이거 쓰면 다 풀린다 문제. 알았어?